남광교회 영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벌써 5월이 다가고 6월이 돼서 너무 더워졌어요. 우리 친구들 그래도 밖에 마스크 꼭 쓰고 다니고 집에 돌아올 때는 손 깨끗이 씻는 우리 친구들 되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다시 볼 때 건강하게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함께 예배 드릴 텐데 우리가 손가락 기도로 함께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기도 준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나의 소원을 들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6월 첫째 주라 우리가 새로운 찬양을 배워볼 거예요. 새로운 찬양의 제목은 시편 147편 1절이라는 찬양이에요. 우리 한번 새로운 찬양 목소리로 그리고 율동으로 한번 배워볼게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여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시편 147편 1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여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시편 147편 1절 말씀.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을 돌렸어요. 이 시간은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예쁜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이 시간 잠깐 기도할 건데 우리를 대표해서 김경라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신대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주일이에요. 저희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참 감사해요. 하나님, 부탁이 있어요. 코로나19 때문에 모두들 마스크를 써야 하는데 날씨도 더워서 너무나 갑갑해요. 그리고 교회에 나와서 친구들도 만나고 선생님도 만나고 다 함께 예배드리고 싶어요. 코로나19가 빨리 물러가게 해주세요.
날씨가 더워지는데 저희들의 건강도 지켜주시고 친구들과 형제들과 사이좋게 지내게 해주세요. 저희들이 예수님 닮아서 키도 자라고 지혜도 자라고 저희들의 믿음도 쑥쑥 자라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은 우리가 말씀 읽는 시간이에요. 짠! 전도사님이 오늘도 성경책을 가져왔어요. 오늘 말씀은 시편 147편 1절. 오늘 우리가 배웠던 단원송이랑 똑같죠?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말씀 하면은 전도사님이 먼저 읽고 여러분이 따라 읽는 거예요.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말씀 시편 147편 1절 말씀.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시편 147편 1절 말씀. 아멘. 그럼 우리가 구호를 외치고 말씀을 들으러 가볼까요? 구호 준비! 야! 구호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여러분, 이 사람은 베들레헴의 이새의 아들 다윗이에요. 다윗은 얼굴이 붉고 생기가 넘쳤대요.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께 항상 영광 올려드렸대요. 그런 다윗은 여러분 목자였어요. 목자가 뭐냐면 여기 있는 양들 있죠? 양들을 돌보는 사람이었대요. 그래서 양들을 보고 양들아, 여기서 맛있는 풀을 냠냠 먹고 푹 쉬고 있으렴. 이렇게 양들을 잘 돌봐주었대요. 다윗은 이렇게 양들을 잘 돌봐주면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아름다운 세상을 봤대요. 얘들아, 저기 구름을 봐. 구름을 보고 여기 있는 쑥쑥 자란 나무를 봐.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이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 하나님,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께 찬양했대요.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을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대요. 그런데 여러분, 큰일 났어요.
다윗이 지키고 있던 양들한테 사자가 어흥 나타난 거예요. 사자가 이렇게 나타나자 다윗이 여러분 이렇게 물맷돌을 들고 나왔대요. 물맷돌은 이렇게 돌을 가지고 나쁜 동물들을 물리치는 도구였대요. 다윗은 너무나도 무서웠어요. 사자가 달려들면 죽을지도 몰랐거든요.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너무 무서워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제게 양들을 지킬 수 있는 힘을 주세요. 다윗은 그렇게 물맷돌을 슝슝슝 던져서 슉 던졌대요. 여러분, 그런데 그 물맷돌을 맞고 사자가 쓰러졌대요. 그러자 다윗은 하나님께 찬양했어요. 하나님, 이렇게 사자를 물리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고 찬양 올려드렸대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 사울에게 말했어요. 사울 왕이시여, 당신은 저를 죽이려 했지만 저는 당신을 죽일 수 있었음에도 죽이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다윗아, 나는 너를 해치려 했는데 너는 나를 죽이지 않았구나. 사울은 눈물이 왈칵 쏟아졌대요. 왜냐하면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했거든요. 왜냐하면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인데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을 더 따르고 다윗을 더 사랑했대요. 사울은 그것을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계속해서 말했어요. 왕이시여, 저는 여전히 당신의 신하입니다. 저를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사울 왕은 다윗을 항상 죽이려고 했대요. 그래서 다윗은 마음이 너무너무 두렵고 떨렸대요. 그런 마음을 여러분 하나님께 시로서 남겼대요. 다윗이 시편 57편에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하나님, 제 마음이 정해졌어요. 하나님, 제가 노래하고 찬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 가운데 가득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마음이 너무나도 두려워서 하나님께 의지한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찬양했대요. 다윗에게 어려운 시절이 있었지만 다윗이 어느새 왕이 됐어요. 다윗은 왕이 돼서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찬양했대요. 그러던 다윗이 한 가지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것은 바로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다시 되찾아오기로 결정했대요. 왜냐하면 이 하나님의 궤가 블레셋에게 빼앗겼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하나님의 궤를 찾아옵시다. 다윗 왕은 그렇게 선포했고 하나님의 궤를 찾아오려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이 일을 진행했대요. 다윗은 오베데돔이라는 사람의 집에 있었던 이 하나님의 궤를 드디어 가져올 수 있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궤가 들어오자 다윗 왕은 너무너무 기뻤대요. 그래서 온몸으로 춤추면서 찬양했는데 오늘 그 찬양에 대한 시가 이렇게 시편 24편에 다윗이 또 남겼대요. 다윗은 이렇게 찬양했어요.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광의 왕 우리 하나님께서 들어오신다. 다윗 왕은 이렇게 하나님께 찬양했어요. 다윗 왕은 항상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대요. 여러분, 그런데 다윗 왕도 항상 착한 일만 했던 것은 아니래요. 다윗 왕도 잘못했을 때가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나단이라는 선지자를 보내주셔서 다윗에게 말씀하셨대요. 다윗 왕이시여, 당신이 잘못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반드시 회개하십시오. 나단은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 말을 듣자 다윗 왕은 하나님께 기도했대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남편이 있었던 아내 밧세바를 제 아내로 취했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하나님께서 이 일을 기뻐하시지 않는 줄 알아요. 하나님, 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제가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도록 저를 도와주세요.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께 이렇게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기도했대요. 그 기도를 여러분 시편 51편에 이렇게 기록했대요. 하나님, 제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세요. 제 마음을 정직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다윗은 시편 51편에 기도했답니다. 여러분, 다윗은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 찬양하는 사람이었대요. 하나님께 찬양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다윗 왕이 하나님께 찬양한 것처럼 남광교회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도 다윗 왕과 같이 하나님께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이 시간 전도사님이랑 기도로 마무리할 텐데 함께 두 손 모으고 예쁜 두 눈 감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왕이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 모습을 배웠어요. 하나님, 우리도 다윗왕과 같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찬양하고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남광교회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이 모든 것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6월 첫째 주를 맞이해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집에 가서도 항상 밖에 조심하고 손도 꼭꼭 잘 씻고 마스크도 잘 끼고 다니는 우리 친구들 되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만나서 함께 예배드릴 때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